잉꼬 미안. 자, 빨리 주무세요.
압박하는 데 효과적일 테고. 그리고 피 묻은 돌멩이를 들고 증거물처럼 보여.
엄마한테 왔어.
여기서 탁자의 위치가 중요해. 그걸 모르면.
귀여워. 사랑스러워. 우야, 우리 천사. 날개 어딨어, 날개. 날개.
이거 꼬리를 흔들어야 날개가 나오지?
그런 거야? 꼬리 흔들으면 날개 나오는 거야? 응.
귀여워.
이야, 두이 형아 옆에서 자고 있어요. 거대한 몸뚱이. 두이야, 이거 영상이야. 두이 지금 뭐 보고 있어요? 도밥도밥 사도밥?
반려동물 키우는 분들은 어, 아기 키우는 건 똑같아서요.
두이 못 먹어 그거.
목줄을 제대로 해서 제대로 잡고.
업혀있던 아기 초롱이.
눈 보고 싶어가 참.
두이, 두이 뭔가 잡혀있는 것 같아. 이야, 두이.
응? 응?
아, 이거는 새끼들 나오면 말려줄 때 쓰려고 준비해놓은 드라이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누구야? 어? 헤어스타일이 왜 그래? 헤어스타일이. 내 위를 봐. 뚜이, 윤뚜, 뚜이 아빠, 아빠 보세요. 뚜이, 여우리 누나? <laughs> 잉꼬, 아니 뚜이. 와, 진짜 거대하다, 거대해.
너무 무서워.
거대하다. <laughs>
아, 쌀 한 십 개, 똑같아, 쌀 십.
뚜이, 뚜이야. <laughs> 안녕.
잉꼬는 양치 중. 양치 양치해.
양치 양치.
잉꼬 양치 건강해져라.
싫어 없어져라.
<laughs>
이거 이거 싫어.
이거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이거 아이고 무섭다. <laughs> 아이고 우리 뚜이 양치 잘한다.
이
이 아이고 잘한다.
잉꼬 잘 잤어? 머리가 하트네, 하트? 응? 잉꼬, 잉꼬 머리가 하투네, 하투? 하투? 응? 이야! 너무 귀여워. 아침부터 너무 귀여워.